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콜랩 스튜디오예요. 근데 지금 DSLR로 방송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나오나요? 아니 근데 화면 어떻게 나와요? 왜 말을 아무도 안 하지? <laughs> 엄마. <gasps> 캐산모님!
우왕 진주몬님이 콜랩이라니 코 큰 사람은 언제나 환영이야. 이제 코 큰 아저씨랑 한솥밥 먹는 거 너무 부럽다.
아, 맞아요. 케인님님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케인님 사인이 있긴 한데 케인님도 콜랩이어가지고 케인님도 실제로 한번 뵙고 싶긴 하네요. 네. 지금 네, 맞아요. 화장을 했어요. 눈썹 화장을 해가지고 보시면 눈썹이 좀 진해졌죠. 네. 눈썹 어때요? 눈썹.
집가서 집캠 부셔버리자.
아니, 제가 이것도 받았어요. 티셔츠도 받았는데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너무 진실의 캠인가요? 엄마랑 같이 왔어요. 아, 됐다. 여기 사인했어요. 이렇게. 진주몬 콜랩 이렇게. 도코 데스까? 아, 코코아 콜랩 아시아라고 해야 되나? 카이샤 데스. 카이샤. 아, 뭔가 밖에서 일본어 쓰니까 진짜 너무 자괴감. 아, 그리고 저 케이스를 샀어요. 케이스. 테트리스 연습하려고 케이스를 사가지고 지금. 그쵸, 예쁘죠? 오면서도 계속 테트리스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어렵더라고요. 실제 뿌요뿌요보다 빨라가지고 자꾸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욕할 게 있어야 욕을 하죠. 아이고, 신일구님.
진주몬님 앞으로도 즐거운 방송 잘 부탁드리고요. 진주몬 담당자에겐 애도를 표합니다. 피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우왕.
우왕! 아, 1,000원 구매했습니다. DSLR을 진짜 좀 겁났었거든요, 사실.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 거 아닌가. 근데 스튜디오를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셔가지고.
진주님, 진주님, 야방 여포가 왜 이렇게 쭈글대세요? 하던 대로 하세요.
네, DSLR이에요. 캐논 DSLR. 아, 투수님 2만원!
앞으로 방송 너무 기대된다.
아이고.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진주모님 전해주세요.
앙빅 5성을 이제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다음에 한번 와서 진짜 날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카메라랑 좋은 장비가 있으니까 켠왕에서 혼내주자고. <laughs> 아, 깰 때까지 그냥 콘텐츠 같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콜랩 직원들 퇴근 못해 오열.
제가 앙빅 5성을 깨면 퇴근이고 안 하면 퇴근 못하고. <laughs> 못 깬 사람이 어딨어, 크크. 아, 크크. 네. <laughs> 나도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안 깨는 거지. 솔직히 깰 수 있는데. 여기 나중에 한번 와가지고 술 먹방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김누님이랑 나성님이랑 케인님이 여기서 컨텐츠 하셨던 거 보셨죠? 그 포장마차 실제로 실물로 봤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실제로 안주랑 진짜 포장마차 온 것 같이 해가지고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게스트 달걀님? <laughs> 좋다, 좋다. 여기서 만남을 한번.
콜랩 소속 진주몬 뭐냐고 젠장 믿고 있었다고.
아, 이대알님 고맙습니다. 젠장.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 이거 나중에 브이로그 보고 놀라지 마세요. 콜랩코리아 진짜 회사가 입이 진짜 떡 벌어집니다. 진짜로. 너무 멋있어가지고 계속 시골쥐같이, <laughs> 시골쥐가 막 강남 온 것 같이 해가지고 브이로그 찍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었는데 찍으면서도 와, 계속 그랬어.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루프탑도 찍고, 그리고 1층 외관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찍고, 내부도 찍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멋있어요. 심지어 주차장도 진짜 멋있어요. 네, 티셔츠 서브웨이, 제가 서브웨이 좋아하는데 서브웨이 배달을 못 시키잖아요. 그래서 서브웨이 티셔츠도 받고, 서브웨이 티셔츠 아니라 콜랩 티셔츠. 서브웨이 광고 아니야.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앞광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광고. 채널인가? 올라갈 거예요.
콜랩 갔는데 직원들이 못 알아본 썰 풀 줄 알았는데.
아, 저 진짜 안 그래도 브이로그에 막 이 소리를 했어요, 엄마랑. 딱 앉아있으면서 엄마, 엄마, 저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얘기하면서 실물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 실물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 나인 거 모를 것 같은데, 나인 거 모를 것 같은데 계속 이 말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알아봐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화면이랑 좀 다르다 보니까 아, 못 알아보면은 어떡하나 해서 핸드폰을 계속 쥐고 있었어요. 전화로 어디 계세요? 이렇게 연락 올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연락을 기다렸는데, 네, 아토네이션은 아직 없어요.
트위치 최고 존엄 미녀 진주몬님을 못 알아볼 리가 없죠.
아유, 네. 아유, 또 맘에도 없는 소리를. 광대가 너무 빛나서. 오늘은 짧게, 네, 이 정도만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지 안 했는데 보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지마, 더해줘.
아이. 오, 바로 잡는 것 봐.